죽는 수가 있어. 이 낮은 일여력의 구리, 구리도금 타블렛이 서랑이 건가? 제, 제 것이 아닌 듯합니다. <laughs> 여기서는 고죠? 아직 스톱할 때 아니죠? 저거 하나만 있었던 거 아님? 허! 그럼 아닌가 보긴. <laughs> 수고하게. <laughs> 어? 이게 아닌가? 수고하시게. 어? 이 괜찮은 일러력의 은도금 타블렛이 서랑이 건가? 아, 슬슬 받고 싶은데요. 맞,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제 거 같은데? 이거 제 거 같은데요. 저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저 이만 원 받고 싶은데요. <laughs> 저, 아, 이 정도는 내 거 같은데? 다음은 오만 원? 막 다음, 참는 자에게 복이, 아니. 아니, 이거는 스탑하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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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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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아닌가? 아, 나 만약에 금 오면 못 참을 것 같은데? 수고하게나. 금을 참아야 돼? 아니, 잠깐만. 끝인 것 같은데? 잠깐만, 은 타블렛이라도 <laughs> 받아야 됐었나? <laughs> 야, 야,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아! 그럼 이 낡은 일러력의 타블렛이 서랑이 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요. 저 개잘 그리는데요. 낮은 일여력이 내 거일 리 없지. 아닌데요? 저 때 <laughs> 오천 원도 차버림. <laughs> 아니, 아니, 왜, 왜 이러세요? 저, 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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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으, 산, 산신령님, 산신령님, 미치. 이, 이 높은 일러력의 금도금 타블렛이 서랑이 건가? 잠깐만, 여기서 스탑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거거든. 이, 이거거든. 이거거든. 다음 가자고? 에메랄드 버려? <laughs> 이 자식들 지금에서는 막 와 다음에 다 줄라고 산신령님 미쳤다 막 이랬으면서 내가 진짜 기대하고 미션 이거 실패 누르잖아요? 안 받는다고 누르잖아? 그러면은 갑자기 다 좆됨 이제 끝나. <laughs> 여기서 실패라 그러면 이제 다 갑자기 어? 드리프트 하더니 이제 다 끝남 없음. 이 다음엔 없음. 노노노노노노 아니라고 했는데 만약 안 나오면 내가 삼만 원 줌? 이 새끼 이거. 자, 오케이. 저 제 거 아닙니다. <laughs> 제 거, 제 거 아닙니다. 제 거, 제 거 아닌, 어.
A few moments later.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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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신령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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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신령님. 눈치. 어? 산신령님 퇴근하심? 왜 이렇게 분위기가 쎄해? 어?
자네의 양심이 아주 깨끗하고만 이 일러권의 타블렛이 아니니 다른 방송으로 가보겠네. 고생하시게.
야, 야, 빨리 나와. 야, 빨리 나와! 아, 빨리 나와! 아, 나, 아이고, 아이고, 니꺼라. 아, 빨리 나와! 새끼 어디 갔어? 저분 아까 나가던데요. 빨리 도망가라? 없는 유저라고? 그 후로 두 번 다시 그를 볼 순 없었다. <laughs> 아, 어디 갔어? 아까 출구에서 봤다고? 아니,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아, 어디 갔어? 아, 삼만 매소 가지러 갔다고? 아니요. 아니, 어, 어, 어째 이런 일이. 아니, 분명 보험이 있었는데, 이상한.